잘 먹겠습니다.
아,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수고하셨습니다.
척척척.
와, 짬뽕 국물 대박인데?
아, 그래?
그래?
야, 진짜 무슨 진짜 잔칫날 같다.
선배님 짜장면 덜어드릴까요? 네.
너 짜장면 먹어.
탕수육은 찍먹이야?
응, 찍먹. 부먹해요?
음.
어머, 나는 다운이가 저렇게 지쳐 보이는 얼굴 처음 봤어.
땡볕에도 너무.
음.
어, 아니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그리고 불 지피는 게 보통 일이 아니에요.
아, 괜찮아, 괜찮아. 하나만, 하나만.
그럼.
너는 지금 찍어 발라서 더 예뻐졌는데 일하고 나니까?
아니.
찍먹이에요, 얼굴이.
응? <laughs> 얼굴이?
잘 먹겠습니다.
찍어 발라서.
잘 먹겠습니다.
사랑 씨 맛있게 먹어요.
네.
아니, 오늘 같은 날 불러가지고 일만 시키면 너무 미안하다.
오늘 같은 날 와야죠.
어, 어머 진짜.
와야죠, 와야죠.
정말 미안해.
말도 이쁘게 하네.
오늘 같은 날이니까 와야죠.
아유,
그러니 말 이쁘게 하니까 혜련이가
네.
응.
좋아하겠지.
그럼.
음, 만두 맛도 괜찮네.
만두 맛있지?
야, 하나씩 들. 하나씩 들.
근데 사랑 씨는 몇 살부터 가수했어요?
가수는
응.
어렸을 때부터 한 거 아니야?
약간 십오 년?
십오 년? 그럼 몇
맛있네.
네, 십오 년.
살에? 스물한 살?
네.
음.
스물한 살부터?
네.
노래는 몇 살부터 잘했어요?
초등학교 오 학년.
우와.
오 학년 때? 어.
<laughs>
그럼 본인이
세상에.
그때부터 연습을 한 거지?
음. 합창단을 계속 좀 하다가요.
아.
초중 때는 합창단 하면서 음악이 너무 좋았고,
아,
얘 원래 락 했어요, 락.
네, 고등학교 때부터 이제 이십 대 초반까지는 밴드,
뭐 모르래?
락, 락, 락 밴드.
락밴드 했어요.
아, 락밴드 하다가 트로트까지 가서.
그러니까 트로트 아닌 것도 잘해요.
<laughs> 네, 트로트
얘 필리핀에서도 노래했어요.
응?
필리핀.
필리핀이랑 일본에서 왔다 갔다 했어요.
너 언제부터 트로트로 바꿨어?
트로트로 한 지는 선배님 한 이제 팔, 팔 년? 칠 년?
음, 음.
미스트롯 때부터?
네, 네. 칠 년 정도 된 것 같아요.
미스트롯.
아, 미스트롯?
칠, 팔 년.
그럼 미스트롯에 첫 해 나갈 때 그때 도전을 했었어요?
사실 그때가 이제 네, 트로트 첫 도전? 데뷔?
와.
난 그때 봤어.
음.
네, 첫 데뷔라고.
나는 나, 나, 나 그때 봤어.
그 별사랑, 별사랑 본명이 뭐지?
윤, 정, 인.
윤정인?
정인이.
네, 정인이.
내가 아는 거는 그래서 뭐 집에서 사랑이라고 막 불렀다며.
응.
뭐?
난, 그, 난 부모님이 항상
뭐야?
응.
사랑아 사랑아 그랬대.
맞아요. 선배님 감동!
음.
어, 나는 그, 그거는 알고 있어.
아니 그냥 본명 묻지 마. 별사랑이야 그냥.
왜냐면
그러면 그래도 아, 난 누구처럼 되고 싶다 이런 무슨 롤모델이 누구였어?
언니,
진짜.
응.
혜은이 언니.
근데 이거 이게 제가 진짜 거짓말 아니고 저는 진짜 혜은이 선배님이에요.
음.
그래서 오늘 너무 오고 싶었고 너무 오랜만에 뵙기도 했고
음, 음.
언니 표정 좀 보자.
진짜. 그래서 선배님 저는 이거 처음 얘기하는 것 같아요.
언니.
아, 얼마나 좋아.
감수광이라는 노래를 그때 제가 가요제 때 불렀잖아요.
음.
근데 그 노래를
사람들이 올 때마다 이런 얘기를 한두 번 듣냐고.
음.
그, 그 노래를 한 십 년 가까이 제 메들리에 넣어가지고
음.
어.
음.
행, 전국 행사를 하면서 다녔어요.
감수광.
감수광이 너무 좋아서 노래들이. 네.
아, 예, 진짜 우리가 혜은이 언니랑 이렇게 밥을 같이 먹는다는 게 영광이네요.
그러니까요.
아, 왜 그러세요?
야, 내가 어제 어제 그
그래서 그때 가요제 때는 말, 말도 못 붙였어요. 가까이 가지도 못했어요. 제가 잘.
어제 그 모습을 봤어야 됐네. <laughs> 갯벌장어에서 드, 득음하시는 언니의 모습.
어.
이 언니 아침 뭐라는 줄 알아? 나 목소리가 튀었어.
<laughs> 어제 소리를 하도 많이 지르셔가지고 방송으로 꼭 봐야겠다 진짜.
장난 아니었어.
아니, 영화네 영화.
음.
전주로. 그 헤어지고
돌고 돌고 돌아서 이제 이십 대가 된 거예요. 근데 오빠가 저를 계속 좋아했어요.
천안에서 만난 거예요 갑자기.
우연히.
그것도 심지어 거기는 또 대전이에요.
뭐야? 그리고는 어떻게 됐어?
그리고 헤어지고 이제 미스트롯 끝나고 스물아홉인가 그랬던 것 같아요.
어, 그때 미스트롯.
예.
어.
이천이십 년도. 근데 그때도 제가 너무 힘들어서 사실 약간 이제
음.
그럼.
우울증이 있었어가지고 막 엄청 이렇게
아유, 그럼.
다운됐어.
네, 다운돼 있었을 때 오빠가 저한테 생일에 준 책이 있는데 근데 그 책 제목이 그 애쓰고 있다는 걸 알아라는 책이었어요.
음. 음. 음.
애쓰, 어, 애를 쓰고 있다는 거,
오,
음.
애, 애쓰고 있다는 거.
어떡해.
그래서 그 책을 이렇게 꺼내서 읽다가 근데 오빠는 진짜 힘들 때 어떻게 이겨내?
어.
이렇게
음, 음, 음,
음.
어, 이렇게 한 거예요.
음.
그때 만났어요.
아,
그러니까
음,
그때 놀 거 다 놀고 이제 <laughs> 더 이상
그때 제가 오빠를 찾은 거예요. 오빠한테
상담사로.
오빠한테 근데 이제 바로 전화가 온 거죠.
음.
어.
그래서
전화를 하고 싶어도 안 하고 지가 참고 있었던 거야. 오빠는.
어.
난 그게 더 이 사람이 멋있는 거야.
어, 오빠는 그거 알겠구나. 남자 입장에서.
난, 아- 난 남자 입장이니까. 어, 난 그 남자 너무, 나, 너무, 나 울컥울컥 한다 또.
나도 좀 울컥하다. 그래, 그래갖고.
음, 음.
그래가지고 다 얘기를 막 했죠.
음.
막 힘든 얘기, 나 이래서도 힘들고 저래서도 힘들고 이제 막 얘기를 했더니 한 세 시, 그렇게 세 시간 동안.
아유, 그럼. 음.
근데 신기하게 그렇게 얘기를 하고 나니까 갑자기 제가 좀 후련해지는
그런 게
그렇지.
거예요.
있어.
어.
그래서 한 육 개월 만에 처음으로 잠을 푹 잤어요.
어.
어.
음.
와.
그래서 이제 다음날 만나서 밥을 한 끼 먹고 어, 다음에 또 보자 이렇게 해서 또 만나서 뭐 공원을 한번 걷고 뭐 그렇게 또 지낸 세월이 이제 오 년이 되다 보니까
어머, 이게 연결된 거야?
이제 결혼을.
어.
결혼을 생각하게
와.
근데 어지간
됐어요.
어.
첫사랑이랑 결혼하는 건 난 되게
어. 아니 난 아까
그러네.
신기해.
대충 들었을 때 아유 이제 어, 별사랑이
어.
이제 꽃이 피는데.
떠가지고 어 이러는데 결혼을 지금 하게 되네.
음.
어, 별사랑이가 막 어디로 날아갈까 봐 나 덥석 결혼하나 보다 그랬더니 미안해.
어. 그게 아니야.
나는 그 속성 막장 드라마를 좋아해가지고. <laughs> 아니, 근데 그렇게 지고지순한 사랑인 줄
야, 완전 대박이다.
아, 멋,
그러니까.
몰랐다.
멋, 멋진 친구네.
어.
오빠, 오빠, 그러면 그, 그 남자의 진, 진짜의 마음은 뭐예요?
어, 어.
오빠가 봤을 때?
기다린 거야, 그저 항상 그 자리에서.
그리고 전주에서 제가 밴드 활동을 했었어가지고 주말에 막 공연을 했거든요.
어? 어.
그 막
거기도 갔었어.
항상 가서 봤을 거야.
전주 오거리 광장?
어.
와, 어, 예.
왔었대?
항상 가서.
와가지고 항상 저 노래하는 거 보고 이렇게 마음속으로 계속 응원을.
야, 이거, 이거 영화로 만들어야 되는 거 아니야?
근데 근데 이게 또 뭐냐면
정말 미안해.
왜 이렇게 사과를 해?
나 이렇게 속물 근성 있어가지고 내가 막장 드라마로 생각해. 근데 아까운 거야.
아니, 아마 대부분의 많은 분들이 그렇게 생각하실 거예요.
음, 아깝지.
너무 감사했던 게 일 등으로 축하해
들어가야지.
어. 아 그렇지.
주셨어요.
아, 그럼.
자기 남편이 작사 작곡해가지고.
그, 그 전에.
그 전에, 그 전에.
그 전에.
언니 또
<laughs> 또, 또,
어.
속물근성.
선배,
<laughs>
막장 드라마?
선배님. 그 전에.
그죠.
예, 그 전에요. 예. 그 전부터 이제 제 결혼 소식을 되게 일찍 들으셨는데.
그 홍진 홍진이 결혼 때도 해라 좀.
응?
너무.
아나까 나를 흔들고.
나 이 언니 결혼하면 일억 줄 거야.
와. 와. 와.
예, 이랬다.
야, 언니.
옆 때려.
순간 말이 없어.
아니, 잠깐.
아무도 말이 없어.
셀 옆 때려.
자, 있지.
순간 말이 없어.
갑자기 옷.
있지, 아니. 나 돈 일억 안 받을래. 됐어. 됐고.
아유, 돈 굳었네.
안 바꿔 내 맘대로 살 거야.